이번에는 KBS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찬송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충주의 한 산업단지 근처 주택가에서 심한 냄새가 난다는 민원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한 제조 공장이 원인으로 지목됐는데요. 악취 방지 시설을 가동하는데도 피해가 계속되자 결국 충주시가 업체 이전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1,100여 가구가 사는 충주의 한 공동주택 단지입니다. 주민들은 특히 밤에 고약한 냄새가 난다고 말합니다.
매니큐어 삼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코 계속 찡하고 밤에는 아무리 더워도 그냥 문을 다 닫고 이제 이중으로 닫고 문 잠그고 그러고 있어야 돼요.
호흡이 그냥 막힐 정도로 그렇게 심해요, 심할 때. 창문에다가 테이프까지, 틈새 테이프까지 다 붙여놓고 그런데도 나요.
주민들이 악취의 주된 원인으로 꼽은 곳은 아파트에서 60m 떨어진 산업단지의 한 광학필름 공장입니다. 업체 측은 충청북도 등에서 지원을 받아 5억 원 상당의 악취 방지 시설 2기를 설치해 가동했다고 밝혔습니다. 냄새를 유발하는 화학 공정은 이달부터 중단했다고도 해명했습니다. 충주시는 조사 결과 이 업체의 악취와 오염물질 배출량이 기준치의 60% 수준인 것으로 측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충주시는 9월 말까지 업체를 다른 지역으로 이전한다는 계획입니다. 16,000여 제곱미터 규모의 현재 공장 부지 전체는 충주시가 69억 원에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시는 이곳에 2024년까지 회의실, 노동자 복지관 등을 갖춘 복합문화센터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가동한 지 10년 된 업체가 악취 민원으로 떠밀리듯 이전하게 된 상황. 제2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공장 입지 선정, 주택건설 단계에서부터 민원을 차단할 철저한 사전 영향평가가 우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네, 산업단지 근처 주민과 업체의 갈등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산업단지나 주거지 조성 단계부터 갈등이나 민원을 차단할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충주시가 경기도 이천과의 중부내륙철도 1단계 개통을 앞두고 수도권 연결선의 조기 개통을 강조했습니다. 충주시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12월 중부내륙철도의 일부 구간이 개통하면 이천까지 25분 만에 갈 수 있지만 수서로 이어지는 수도권 연결선은 두 차례 환승해야 한다면서 2027년으로 예정된 수서 광주 간 복선 전철 개통을 서둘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중부내륙철도 2단계 사업인 충주 문경 구간의 연결과 함께 문경에서 김천, 거제를 잇는 남부내륙선도 속히 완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 이천과 충주, 경북 문경을 잇는 중부내륙철도 구축에는 2023년 준공까지 2조 4천억여 원이 투입됩니다.
네, 중부 내륙철 개통으로 정주 여건 개선 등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가 큰데요. 수도권 연결선 개통으로 접근성이 더 높아질지 주목되네요. 자, 오늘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
네, 2021 전국 사이클 대회가 오늘부터 닷새 동안 음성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무관중으로 개최되는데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올해는 운동장 트랙 경기만 진행됩니다. 이번 대회는 음성군 체육회와 대한자전거연맹이 주관하는데요. 83팀 선수 420여 명이 참가해 스프린트, 스크래치 등 10개 종목에서 기량을 겨룹니다. 음성군은 참가 선수와 관계자 등은 PCR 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확진 의심 사례가 나오면 대회를 중단하고 소독 등 방역 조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